안녕하세요. 전북권 및 충남권 전역 시골 농가 토지 전문 부동산 굿부동산입니다. 물건번호 오공사공일 전북 정읍시 신태인읍 근교 깨끗한 시골집을 소개합니다. 토지 면적 오백구 제곱미터, 건물 약 육십육 제곱미터, 지목은 대이며 계획관리지역에 자리하였고 기타 법령에 의한 사항으로는 가축사육 제한구역에 해당하죠. 집 앞까지 차량 진출입 가능하며 주택은 햇살 풍부한 일조량을 갖추고 있답니다. 상수도, 정화조 인입되었고 기름보일러 난방을 활용 중입니다. 토지 등기는 있으나 건물은 대장이 존재하지 않은 점 참고 바랍니다. 주택은 정읍 도심 차량 이십 분 거리를 보이며 근거리 생활권역은 신태인읍 소재지로 차량 약 십 분 거리 보이고 있답니다. 반갑습니다. 굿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 전북 정읍시 이평면 두전리에 자리하였습니다. 상수도 인입되어 있으며 외부 수도시설 갖추고 있답니다. 주택은 햇살 풍부한 일조량을 보이며 주택 앞에는 화단이 있고 뒤편에는 텃밭이 따로 마련되어 있답니다. 본채 우측에는 두 칸 구성의 창고도 보입니다. 건물은 대장이 없어 건축 연수를 알 수 없으나 몇 해 전 징크 지붕 개량과 새식 교체 그리고 부분 수리를 통해 깨끗한 사양을 갖추고 있답니다. 거실 앞에는 소박하고 정겨운 작은 마루가 있는데요. 그곳까지 지붕 연장이 되어 이동간 편의성을 보입니다. 반듯하고 정갈한 서깔의 모습 잠시 바라보았고요. 앞 화단까지의 바닥면도 포장과 방수 처리로 깔끔하게 관리하고 있네요. 창고 공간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두 번째 창고 내부 모습입니다. 창고 앞에는 간이 골프 연습장이 마련되어 있네요. 집 앞까지 차량 진출입은 보통시 되며 대문을 열면 마당 내 주차 세 대까지 가능하죠. 경계는 담을 두었고 주택은 완만하게 경사를 둔 마을 내 있어 조망이 양호하답니다.
뒤편으로 이동 중입니다. 뒤편 역시 담이 되어 있고 그 안에 텃밭이 마련되어 있답니다. 장독이 자리한 공간도 보이며 배수로 시설도 갖추고 있네요. 이 공간은 보일러실입니다. 현재 내부 난방은 기름 보일러 난방을 활용 중입니다. 내부로 이동하였습니다. 먼저 보이는 이 공간은 거실 공간이죠. 평면도 살펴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서면 거실과 주방 공간이 있으며 거실 뒤편에 방 일과 욕실, 그리고 우측에 방 이 공간이 배치되어 있답니다. 거실 공간은 꽤 넓은 가로 폭을 보이며 깨끗하고 깔끔한 내부 모습 보입니다. 거실에서 앞마당 잠시 바라보았습니다. 방 일 공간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남서측과 북서측에 창을 둔 안방 공간이죠. 우측 욕실 공간입니다. 환기창 갖추고 있으며 세탁기가 이 공간에 자리하였습니다. 방 이 작은 방 공간으로 이동하였습니다. 각 방은 천정이 높고 깨끗한 사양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방 공간입니다. 방보다 더 큰 내부 공간을 보이는데요. 싱크대 깨끗하고 환기창 넉넉하며 뒤 후원과 연결된 문을 두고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전북 정읍시 신태인읍 근교 시골집 내 외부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정읍 도심 북측 차량 이십 분 거리에 자리한 오늘의 주택은 인근 동진강 물줄기가 흐르는 작은 마을 속 햇살 풍부한 주택으로 마당까지 차량 진출입 가능하답니다. 좀 더 가까운 생활권역은 시장과 간이 기차역, 공공기관 등이 있는 신태인읍 소재지를 근거리에 두고 있답니다. 주택의 앞 화단과 뒤 텃밭은 따로 구분되어 좀 더 관리하기 편안하고 본채와 더불어 시골 생활에 필요한 넉넉한 창고를 갖추었으며 징크 지붕 개량과 수리 그리고 교체를 통해 깔끔한 내외부 상태를 보이고 있답니다. 그간 저렴한 금액대 전북권 깨끗하고 아늑한 시골 전원주택을 희망하셨던 분께 추천드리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상 굿부동산이었습니다. 엄선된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